Make everything. 네, 안녕하세요. 메브리띵의 박상민입니다. 오늘은 정말 많은 분들이 요청해주신 스마트폰 터치펜을 만들어 볼 거예요. 그럼 지금 바로 가시죠. 네, 필요한 재료로는 나무 젓가락, 그리고 호일, 그 다음에 포장지, 가위, 칼, 테이프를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. 네, 만들기 앞서서 먼저 원리를 알아야 되는데요. 요즘 스마트폰이 다 터치가 정전식이란 말이에요. 그래서 손에 있는 정전기가 이제 스마트폰에 있는 화면까지 전달돼야 되기 때문에 이런 전기가 통하는 물질을 사용하시는 게 정말 좋습니다. 네, 그럼 먼저 나무젓가락의 길이랑 모서리를 정리해 주셔야 되는데요. 스마트폰마다 다르긴 한데 이제 일정 면적 이상이 돼야 터치가 된대요. 그래서 너무 얇게 하시면은 실패의 원인이 될 수 있으니까 그것도 주의해 주시고요. 네, 이렇게 정리를 해주신 후에 이제 호일을 감아 주실 건데요. 호일은 최대한 이렇게 쭉 달라붙게, 그리고 좀 끝부분에다가 이렇게 좀 더 뭉툭하게 만들어 주시면 정말 좋아요. 네, 이렇게 호일에다 감아주신 후에 이제 이게 호일이 풀릴 수도 있으니까 테이프로 이렇게 한번 촘촘하게 꽉 묶어주세요. 진짜 젖먹던 힘을 다해 있는 힘껏 당겨주셔야 모양도 고르고 또 튼튼하게 됩니다. 네, 이렇게 테이프까지 감아주면 얼추 형태가 나오죠. 근데 이렇게만 놔두면 무슨 개껌 같잖아요. 미관상 안 좋으니까 이걸 예쁘게 꾸며볼 거예요. 요만큼만 남겨놓고 이제 포장지의 크기를 맞춰서 잘라주세요. 속에다 테이프 붙여주시고 이렇게 당기듯 감아주시면 타이트하게 포장지를 감을 수 있어요. 네, 이렇게까지 마무리해 주시면은 이렇게 미관상도 나쁘지 않은 그냥 볼펜 같은 터치펜이 완성됐습니다. 한번 사용을 해볼까요, 그러면? 생각보다 엄청 잘 되는데요? 이렇게 글씨도 잘 써지고 완전 좋습니다. 네, 이렇게 멋진 글씨도 이렇게 쓱쓱싹싹 잘 써지는 펜을 만들어 봤어요. 펜 잃어버리신 분들이나 진짜 나만의 개성 있는 펜을 갖고 싶다 하시는 분들한테 정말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또 스마트폰 터치 장갑이 만들고 싶으신 분들은 여기로 들어가시면 또 좋은 노하우가 있으니까 들어가 보세요. 네, 많은 분들이 제보해 주셔서 이걸 왜 만들어 달라고 하나 생각했었는데 생각보다 뭔가 디자인도 독특하고 나만의 것이니까 괜찮은 것 같아요. 그리고 몰랐는데 펜이 없는 기종들이 되게 많더라고요. 그분들한테도 유용하게 쓸 수 있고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. 만들어 보시고 제보해 주세요. 제발 꼭, 제발 꼭, 제발 좀. 예, 아무도 안 만들어 보는 것 같아. 알겠죠? 만들어 보시고 꼭 제보 좀 해주세요. 네, 메브리띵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여기, 메브리띵이 만든 영상이 궁금하신 분들은 여기, 메브리띵이 이런 걸 만들어줬으면 좋겠다 싶으신 분들은 요 밑에다가 댓글로 많이 달아주세요. 그리고 제발 만들고 나서 후기나 제보 좀 해주시고요. 알겠죠?